24번입니다. 지금 직사각형 ABCD가 보이는데요. 변 AB 이것을 회전축으로 해서 일회전 시킬 때 회전체의 부피가 108파이 이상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자, AB의 길이가 몇 센치 이상이어야 되는지 구해보라고 하네요. 자, 이것을 이렇게 한번 회전해 주시면 원 기둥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원 기둥, 아이고, 대충 그림을 그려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자, 반지름의 길이는 여기 보이는 A에서부터 D까지 6cm일 거고요. 높이는 모르니까 H로 둘게요. 이 H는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AB의 길이와 같겠죠. 자, 그러면 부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는요, 밑면의 넓이 6의 제곱 파이에다가 높이 H를 곱해주시면 부피 되겠죠. 근데 얘가 108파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주네요. 정리해주시면 36파이 곱하기 H가 108파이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돼서요. H의 범위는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됩니다. 따라서 3cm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정답 이렇게 3cm입니다.